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옹진군 북도면 신도리입니다. 공항고속도로 영종대교를 건너서 운서 IC를 통하면 바로 만날 수 있는 삼목 선착장의 여객터미널에서 북도면 신도리와 시도리로 운행하는 여객선으로 접근할 수 있는 섬이고요. 현재 공사 중에 있는 신도대교가 내년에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배를 이용하지 않고도 빠르게 건널 수 있는 북도면 신도리입니다. 오늘 이곳 신도리에 지목 임야로 되어 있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 전원주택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포장된 마을길에 바로 접근해 올라갈 수 있는 지목 임야로 된 200.2평의 토지이고요. 현재 진입로는 시멘트 포장공사가 마쳐져 있고 평탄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준보전산지의 성장관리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에서 약간 레벨이 높은 나지막한 야산 아래쪽에 전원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200.2평의 토지이고요. 토지에서 바라보는 너른 들녘과 함께 먼 바다가 조망되는 전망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가 3억 7천만원, 평당 185만원의 가격이고요. 현재 공사 중인 신도대교가 내년 25년도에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머지않아 자동차로도 쉽게 건널 수 있는 편리하고 빠른 교통망이 갖춰질 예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진입도로는 시멘트 포장공사가 완료되어 있고요. 포장된 도로 끝쪽에 평탄 작업되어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입니다. 안산 능선 아래에 조망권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주변 시세 대비하여 아주 저렴한 급매 가격입니다. 구봉산 전경과 서해바다 풍경이 아주 아름다운 마을이고요. 공항고속도로 운서 IC 등 편리한 교통망이 갖춰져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 왕산과 을왕리 그리고 마시안 해변 등이 영종도와 용유도 해변에 자리잡고 있는 수도권의 유명 해수욕장과 근거리 연도교를 통하면은 시도의 느진구지 그리고 수기해수욕장이 아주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목 임야로 되어 있는 200.2평의 토지이고요. 계획관리지역으로 평탄 작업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건축 허가를 내주는 조건으로 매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즉시 건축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다수의 해양 리조트가 산재해 있는 유명 관광 휴양섬 영종도를 건너 북도면 신도리에 위치한 안성맞춤의 토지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옹진군 북도면 신도리에 소재하고 있는 즉시 건축 가능한 급매 가격으로 나온 전원주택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